마음을 바꾸고 업을 바꾸어가지고 행복한 생활로 전환하려고 이 자리에 온 겁니다. 그러면 모습을 바꾸고 마음을 바꾸고 그 다음에는 뭘 해야 되느냐? 마음을 열어야 돼요. 그래서 마음을 열고 수순할 수 있는 마음 자세를 여러분들이 갖춰야 된다. 그렇게 갖추는 자세가 바로 화합입니다. 세속의 삶이든 승가의 삶이든 사람끼리 서로 화합하고 서로 바라보고 웃을 수 있는 관계를 가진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고 그것이 행복의 척도입니다. 보람 있는 삶, 삶의 목표를, 행복한 삶의 목표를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달성하도록 노력해야 돼요. 그래서 기쁜 나날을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매일매일 기쁜 생활을 하는 사이에 나의 수행과 나의 도는 높아지고 업그레이드 되고 이것이 이제 삶의 보람이겠죠.